그렇게 알랑댔건만 어? 간도 쓸개도 쑥쑥 다 뽑아바쳤건만. 씨. 심재복 씨 뭡니까? 일 안 하고?
일 안 하고?
뭐야, 나 잘린다는 거 알았나? 아직 모를 텐데.
공사대금 청구 사건 자료 변호사님 책상에 놨습니다.
에, 봤어요.
봤어? 뚫린 눈이라고 보긴 봤어?
아니 근데 그 금액 정리가 일목요연하지가 않던데. 그 현장 검증용 자료도 그래요. 설계도에 따라서 사진을 정렬해준 다음에 공사가 몇 퍼센트 진척이 된 건지를 착착 정리해줘야 내가 파악이 빠르지. <clears throat> 그 심재복 씨 법학과 나왔다고 들었는데?
졸업은 못했어요.
음, 그랬다? 그랬죠? 아무튼 이 한때 법전에 침 좀 묻혀봤다고 말이야. 내 앞에서 그렇게 잘난 척하면 안 되지. 아무리 그래도 나는 변호사인데.
변호사님 앞에서 잘난 척한 거 꼬아서 나 그렇게 부려먹은 거예요? 이번 주 내리 야근시키고요?
꼬아요?
잘난 척 할만하니까 잘난 척 하죠. 나보다 잘난 것도 없으면서 변호사랍시고 내 앞에서 깝치니까요.
깝! 아니 심재복 씨 갑자기 왜 이래? 어디 아파요? 에?
너 나 안 될 거 알았지? 수습만 직사게 하다 잘릴 거 알면서도 야근 빡빡 시키면서 뺑이치기 한 거지?
심재복 씨 잘렸어? 자기도?
그래, 잘렸다. 어쩔래?
야, 심재복 씨, 어? 잘렸다고 이렇게 막 나오는 거예요? 에?
어! 네가 나한테 지금까지 저질렀던 만행으로 봐서 나 이래도 돼. 내가 생각 같아선 지금까지 일해놓은 거 싹 다 다 불사질러버리고 가고 싶은데 참는다.
아유, 시상에는 아주 깡패가 따로 없네. 마지막이라고 반말 막 짓거리고 진짜.
너 팔십칠이잖아. 팔칠공사일일.
네, 제 주민번호도 딴 거예요, 심재복 씨?
나 팔일이거든. 까불지 마. 구두끈 하나도 못 매면서.
깝. 아니 근데 저 아줌마 채용 안 된 거야? 아니 일도 잘하는데 왜? 아, 될 줄 알고 일 잔뜩 시켰는데 역시 몹쓸 것들. 아유, 안 돼, 이 친구들은 진짜.